거래 가능한 템인지 알 수 있는 방법은 전 요거 했을 때 어, 지금 계정 귀속이 있죠. 레, 요구 레벨 밑에 계정 귀속 있죠. 계정 귀속 있는 거는 거래가 안 되고 아무것도 표시가 안 뜨는 거는 거래가 가능합니다. 네, 그래서 내가 아이템을 먹었을 때 밑에 계정 귀속인지 계정 귀속이 아닌지 어, 그거 보시면 돼요. 여기에 꾸미기 아이템 그거 있다고요? 아, 요거구나. 어, 여기. 아, 이렇게. 아, 여기 있네. 어, 착용해 주세요. 이렇게. 어, 이렇게 착용해 주시면 됩니다. 형상을 저장. 자, 이런 식으로. 물약이 또 없죠? <laughs> 물약이 또 물약, 물약 먹으러 가야 되겠다. 자, 안 될 것 같아요. 자, 여기서 물약을 먹고.
준비가 안 됐어.
오, 오, 화염만 조심하면 될 것 같은데요? 화염만. 자, 한번 쓰자. 자, 똥 많을 때 이렇게 궁극기도 한번 써주면은 어, 나쁘진 않죠. 자, 이런 식으로. 자, 부르기 상태. 오케이. 자, 여기서 전 도난의 동료입니다. 당신이 말을 줄 거라고 하더군요.
도난이요?
오케이. 자, 출출.
저는 도난이 제 말.
오케이. 말 탈 수 있습니다, 이제. 자, 퀘스트 완료됐죠? 이거를 보루 한번 깨야 되나? 보루. 뭐야? 뭐야? 재료가 없어요. 어! 자, 요거죠, 요 녀석. 자, 요 녀석을 잡으면은 으깬 뼈 요거 준다는 거죠. 오, 그러네요. 으깬 야수뼈 다섯 개. 요거를 얻을 수가 있습니다. 자, 오케이. 그러면은 자, 지금 생각보다 골드가 조금씩 후달리고 있잖아요. 그래서
맷돌기님 구독 감사합니다.
아, 구독 감사합니다. 요거를 그냥 파시면은 돈이 좀 돈 된대요.
거래 성사네요.
어, 그냥 뽀강하지 말고. 음. 잠깐만요. 여기 하나 있거든요. 여기 요 위로 올라가야 되나 보네. 자, 여기 하나 있죠. 오케이. <laughs> 그리고 뭐 요거 줍니다. 요거. 어, 요거 창조주의 날개. 어, 요거. 어, 요거 줍니다. <laughs> 요거. 어, 요거 줘요. 이거 이거 아마 얼탱이 에디션 사야지 줄 건데요. 이거는.
근데 요거는 지속, 계속 지속되는 게 아니고 그냥 나왔다가 바로 사라지죠. 네. 그 다음에 여기랑 위상 네 개 돌고 나머지는 다 메인만 밀었는데 사십 레벨 됐습니다. 네, 메인만 밀었는데 어, 사십 레벨, 딱 사십 레벨이에요. 자, 난이도 변경하는 방법은 여기 세계석 조각상 있죠. 요거 클릭하시면은 지금 현재 베테랑 난이도가 되어 있잖아요. 요거를 모험가 난이도로 선택해서 어, 수락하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지금 현재 모험가 난이도로 바뀌었어요. 뭐야, 포탈은 다 닫혀버렸네.